Hey people, 여기는 소호에서 좀 더 걸어와가지고 뉴욕 다운타운 쪽에 있는 GreyLady라는 데서 화이트 와인하고 oyster를 먹었는데 사실 여기가 메인이 아니고 저희가 레스토랑 한데 시간이 좀 남아서 여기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여기도. 근데 굴이 조금 아쉽다. 원래 뉴욕 굴이 맛있는데. 여기가 저희가 3개월 전부터 예약했던 Dirt Candy라는 비건 fine dining 레스토랑이에요. 여기를 예약하는데 보통 3개월씩 걸린다고 하고요. 저희는 코스로 먹었는데 아예 비건인지 뭐 계란이나 치즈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비건 아니면 vegetarian 그런 것도 아예 안 먹는 거 선택할 수 있고요. 저희는 pairing으로 해가지고 와인 함께 하면서 마셨습니다. 여기 서빙하시는 분도 너무 nice하고 또 정말 내가 뉴욕에서 처음 봤는데 팁을 안 받는 레스토랑이에요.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죠. 근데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 이거는 구워가지고 나온 건데
너무 예쁘게 나온다.
플레이팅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일단 맛이 말도 안 되게 맛있어요. 비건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맛있는 음식들이었고 또 중간에 이제 치즈랑 마가리타 음료랑 나오는 거는 complimentary라 그래가지고 무료로 그날 셰프의 special을 제공해 주는 건데 아니 이런 게 정말 공짜로 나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 <laughs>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이게 디저트 같지만 디저트가 아니고 중간에 별은 무 같은 거고 이 동그란 거는 비트예요. 그리고 밑에는 뭔가 라즈베리 무스 같은 거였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여기에 별이 있어요. 너무 예쁘죠? 별을 먹을 거야. 왜냐면 세상에 별이 생각보다 많아. What is this? 무 같은 맛인데? 비트. 너무 맛있어.
이거는 이제 파스타 이제 나왔는데 너무 맛있고
초록색이네요, 이것도.
이게 비건이 맞나 할 정도의 맛이에요. 소스나 우리가 사용하는 것들이 많이 빠졌을 텐데도 quality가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화려한 진실의 미간. 너무 맛있어. 맛있겠다.
Oh, great. <laughs> I love it.
Candied pecans, chicory sorbet, chicory tuile, but
이 초록색이 엄청 쓴데 맛있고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우리가 생각하는 뭐 녹차나 이런 맛 전혀 아니었고요.
<laughs> 너무 쓴데 너무 좋아.
친구 덕분에 재미난 경험을 했습니다. 뉴욕을 가실 일 있다면 다운타운에 있는 DirtCandy 한번 꼭 가보세요. 완전 추천해요.